음식물처리기 구매한다고 하면 보통 미생물식과 건조분쇄식 두 가지 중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미생물식은 말 그대로 세균과 곰팡이를 이용해 음식물을 발효하는 생화학적 방식이고요. 건조분쇄식은 음식물을 가열해서 수분을 제거하는 동시에 분쇄날로 갈아버리는 물리적인 방식입니다. 서로 접근 방식이 너무나 다른 만큼 어떤 걸 사야 할까 고르기 힘드셨을 텐데요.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만점에 가까운 평을 받으면서 입소문 타고 있는 소멸식 처리기가 등장했기 때문이죠. 소멸식은 기본적으로는 미생물을 이용하지만 음식물 처리기가 받을 수 있는 가장 까다롭고 어려운 인증인 소멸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소멸식이라고 합니다. 아니, 지금도 쓸만한 제품이 많은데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러냐? 제가 한 3달 넘게 실사용해보니까 기존 미생물식과 건조분쇄식 각각의 장점은 합치고 단점은 해결한 상위 호환격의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소멸식 음식물 처리기 이롭 더 그레블에 대해 장단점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은 관리의 편의성입니다. 이롭은 음식물 버리는 것 외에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라고 상세 페이지에 써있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너무 과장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미생물식은 관리를 좀 해야 한다는 게 정론이잖아요. 맵거나 짠 음식 혹은 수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배양토가 떡지고 심하면 곰팡이까지 피니까 처음에 전처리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롭은 어떤 음식을 넣어도 떡지거나 냄새나는 일 없이 배양토 상태가 깨끗하게 유지됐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아, 이런 거 넣어도 되나 조마조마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1도 신경 안 쓰고 잘 넣고 있어요. 또 건조분쇄식은 통을 세척하거나 부산물을 분리배출하는 등 번거로운 면이 있는데 이롭은 애초에 뒤처리 생각을 안 해도 되니까 마음이 정말 편했고요. 실수로 동물뼈, 과일씨 같은 걸 넣어도 이렇게 깨끗하게 발라져서 나옵니다. 분해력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와, 뭐야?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첫 번째, 특허받은 미생물 덕분인데요. 호기성 세균인 바실러스를 중심으로 한국 음식에 최적화된 혼합균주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뿐만 아니라 다당류인 셀룰로오스까지 분해가 가능하고 혐기성 세균이 자라지 못하게 해서 악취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24시간 자동 케어 시스템. 이롭 뚜껑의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1단 min부터 7단 max까지 미생물의 습도 상태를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습도는 투입량에 따라서 달라지고 온도와 산소 농도는 24시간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일일 처리 용량은 스펙상으로는 2kg, 국내 최대 용량인데요. 이게 건조분쇄식처럼 2kg를 한 번에 모아서 돌리는 개념이 아니라 수시로 넣되 진행 중인 양이 2kg를 넘지 않으면 되니까 실제로 체감되는 용량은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 너무 많이 넣으면 여기 투입 중단 메시지가 뜬다고 하는데 2인 가구 실사용하면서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실제로 2kg을 맞춰서 넣어봤습니다.
지금 몇 시? 12시?
34분.
12시 34분?
응.
한 13시간 정도 된 것 같아. 두둥.
두둥.
오. 결과는 만 하루가 안 돼서 거의 대부분 사라졌고요.
오.
분해가 느린 섬유질 같은 것만 조금 형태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거는 소세지 껍질 같다.
아, 그런가?
소세지 껍질이다 이거.
<laughs> 소시지만 쏙 빼갔네.
네.
이걸 왠지 소화 못 시킬 것 같아, 그치?
또 언젠가 되지 않을까?
그런가?
그냥 무시하고 사용하셔도 언젠간 없어지고요. 배양토가 max선 이상으로 불어날 때 적당히 걸러주셔도 괜찮습니다. 만약 반대로 음식이 부족할 땐 어떻게 하느냐? 미생물식 쓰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오히려 미생물이 굶을까봐 걱정이 돼요. 그래서 빵 한 쪽이라도 챙겨줘야 하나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롭은 이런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식 투입이 없으면 절전 모드, 수면 중 상태로 넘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최대 한 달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 장기간의 여행만 아니라면 마음 편하게 다녀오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전원은 끄지 않으셔야 하고요. 두 번째 장점은 냄새입니다. 냄새는 미생물식의 고질병이기도 하지만 필터가 소진되면 건조분쇄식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롭은 정말 아무 냄새가 나지 않았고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또 무려 700개가 넘는 리뷰 중에서도 악취에 관한 내용은 단 한 건도 찾아볼 수 없었고요. 물론 뚜껑을 열고 얼굴을 집어넣으면 고소한 흙냄새가 나긴 하지만 살면서 굳이 이런 행동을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냄새 관리에 대해서는 두 가지 기술이 들어가는데 첫 번째가 특허받은 에어커트입니다. 뚜껑을 열면 매끄러운 나선 형태의 가운데 투입공이 있는 별도의 커버가 있습니다. 이걸 에어커트라고 부르는데요. 테두리에는 실리콘 패킹이 되어 있고 안쪽 면도 비슷하게 경사져 있습니다. 냄새가 밖으로 유출되는 걸 막아주고 수증기가 차서 물방울이 맺히는 경우 다시 아래로 떨어지게 설계되어 있어서 곰팡이를 방지하거나 습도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필터입니다. 단순한 활성탄 필터가 아니라 무려 5단계로 이루어진 고도의 탈취 시스템이 적용돼 있어요. 이 중 UV 램프의 수명이 최대 2년 정도이고 나머지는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섭씨 700도까지 오르는 고온의 히팅 기술이 적용돼 있어서 단순 냄새뿐만 아니라 유해 물질까지 걸러준다고 합니다. 후판의 마감이 금속 재질인 이유도 플라스틱을 사용하면 온도를 버틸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쓴 제품인 만큼 안심하고 쓸 수 있겠다고 느꼈습니다. 참고로 UV 램프의 가격은 자가 설치 시 27,500원, 방문 교체 시 49,500원인데 2년에 한 번 교체라고 생각하면 유지비용은 월 2,000원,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건조분쇄식은 필터를 두 달에 한 번 교체하고 코팅소까지 하면 1년에 최소 10만원 이상 나갈 수 있잖아요. 이롭의 가격은 약 80만원대로 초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우실 수 있지만 장기적인 유지비를 생각하면 오히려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각종 프로모션을 이용하면 70만원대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한층 더 가성비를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AS입니다. 작년 말이었나 교반봉 쪽에 소음이 들려서 딱 한 번 AS를 신청했었습니다. 해피콜로 일정을 먼저 잡았고 당일에는 기사님 두 분이 방문하셨습니다. 인천에서 40분 걸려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어떤 원인이 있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고 그 자리에서 직접 테스트하면서 적절한 조치를 받았습니다. 체인이 느슨해졌던 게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굉장히 친절하게 처리해 주셨고 궁금했던 점도 잘 답변해 주셔서 되게 좋은 경험으로 남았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장점은 K마크 소멸 인증입니다. 지금까지 왜 소멸이라고 하는지 제대로 설명을 안 드린 것 같더라고요. 음식물 처리기는 여러 가지 성능 인증을 받을 수 있는데 그중 하나가 K마크입니다. 가정용 freestanding 제품은 발효, 건조, 소멸 이 세 가지 항목 중 하나를 신청하게 되고 감량률, 함수율, 처리 시간 등 특정 기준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미생물식과 건조식은 인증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처리 시간도 미생물식은 24시간만 유지하면 되고 건조식은 보통 몇 시간이면 끝나죠. 반면 소멸식은 감량률 75% 이상, 함수율 35% 이하인 상태를 무려 15일 동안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테스트 조건은 서로 다른 음식 조합을 매일매일 투입하는 것이라고 해요. 엄청 까다롭고 받기 어려운 인증이고 미생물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성능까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판 중인 제품이 손에 꼽을 정도로 적은 거죠. 사실 그냥 발효 인증 받아서 쉽게 쉽게 팔아도 되는데 굳이 어려운 길을 선택하신 걸 보면 제품에 대한 자부심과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엄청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단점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사이즈입니다. 보시다시피 부피감이 꽤 있는 편인데요. 전용 56제곱미터인 저희 집에서는 처음엔 좀 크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화사한 포슬린 화이트 색상에 디자인도 둥그스름해서 며칠 적응하고 나니까 눈에 띄지는 않았고요. 오히려 높이가 높은 만큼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돼서 좋았습니다. 만약 집이 넓거나 주방에 여유 공간이 있다면 꽤 괜찮은 사이즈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소음입니다. 절전 모드일 때는 전혀 소리가 안 나는데 음식물을 많이 넣으면 웅 하는 작동 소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물론 측정하면 40데시벨 정도 생활소음 수준이지만 원룸같이 좁은 곳에서 머리맡에 두고 자기에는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냉장고 소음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역시 집이 넓거나 주방과의 거리가 멀다면 크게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고요. 여차하면 발코니에 두고 써도 되니까 주거 환경에 맞게 잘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과 꿀팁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열입니다. 미생물의 온도를 유지해야 하니까 지속적으로 열이 발생하는데요. 이 열이 아래로 배출되면서 TPU처럼 열에 약한 매트에는 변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이렇게 판을 하나 깔아주시거나 발에 부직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전원관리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가 소비전력 측정한다고 스마트 플러그 꽂아놨었는데 이게 오작동을 한 건지 잠시 꺼진 적이 있었습니다. 수요일 저녁부터 다음날 오전까지 약 14시간 정도 방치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미생물 상태가 곳에 안 좋아져서 쿠키 반죽처럼 불어있더라고요. 양을 좀 덜어내고 제습 모드 켜니까 이튿날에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스마트 플러그는 지양하시는 게 좋고 전원이 꺼지지 않는지 종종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월간 소비 전력은 약 50에서 60kWh 정도 나왔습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제공한 수치랑 비슷하고 누진세 고려해도 10,000원 이내입니다. 지난 1, 2월은 저희가 발코니에서 썼고 그동안 날씨가 추웠던 것을 감안하면 전기를 더 많이 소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은 실내에서 쓰면 더 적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고 음식물이 적어서 절전 모드에 자주 진입하는 집은 그것보다도 적게 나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기요금은 크게 걱정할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꿀팁 모음입니다. 먼저 뚜껑 여닫는 게 좀 불편하실 텐데 이런 손잡이 하나 붙여두면 굉장히 편합니다. 만약 뚜껑을 연 채로 작동 여부를 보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에 자석을 대면 됩니다. 참고로 센서형 뚜껑이 아니라 수동으로 개폐하는 이유는 실수로 반려동물이 들어가거나 너무 수시로 열려서 미생물 환경에 영향을 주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순정삽도 충분히 괜찮지만 고양이 모래삽 활용하시면 불순물 골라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소멸식 음식물처리기 이롭 더 그레블은 기존 미생물식보다 훨씬 강력한 분해 성능, 24시간 관리가 가능한 케어 시스템으로 정말 넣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건조분쇄식처럼 자유롭게 넣되 통세척하는 등 뒤처리 과정이 없고 미생물식처럼 중간 투입은 되지만 사멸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또 냄새 관리를 위한 에어커트, 5단계 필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가격은 약 80만원 안팎으로 초기에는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지만 필터 유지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서 장기간 사용 시에는 오히려 저렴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AS도 친절하고 네이버 음식물처리기 카테고리에서 평점 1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음식물처리기 종결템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